안녕하세요. 꼬마한의사 김진아 원장입니다. 오늘은 다이어트 할 때 필연적으로 나타나는, 그래서 힘들어하는 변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그렇다면 변비란 뭘까요? 배가 가스가 차서 좀 빵빵하고 아프고, 그 다음에 어딘가에 몽골몽골 변의 형태가 만져지는데 나오지는 않고, 그런 상태, 대변을 보기도 어렵고 갔다가 시원하게 나오지도 않아서 잔변감이 있고, 그 다음에 단단하게 나와서 항문에 출혈이 있다던가, 이제 이렇게 대변이 보기 힘든 상태를 변비라고 이야기를 해요. 변비가 생기는 원인은 나이나 체질이나 상황에 따라 너무 많아요. 그래서 오늘은 그 많은 것들을 다 살펴볼 수 없으니 다이어트 하는 사람들에게 나타나는 일반적인 변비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다이어트 하는 사람들에게 변비가 나타나는 이유는 가장 큰 게 음식량을 이만큼 먹다가 요만큼으로 줄인 거예요. 내가 내보낼 수 있는 양이 적어졌잖아요. 적어졌으니 운동 능력도 줄어들어요. 여기서 말하는 운동 능력이란 대장의 운동 능력인데, 우리가 음식을 먹어서 입에서 잘게 부숴서 침과 섞어서 위장으로 보내면 위산과 더불어서 곤죽의 형태가 돼요. 그 곤죽의 상태가 다시 소장에서 영양분을 흡수를 하고, 그 다음에 대장으로 넘어가면 여기서부터는 이제 수분 흡수가 일어나잖아요. 그러면 양이 줄었기 때문에 나갈 수 있는 양도 적잖아요. 그래서 아이고 안 내보내도 되지, 약간 파업의 느낌이랄까? <laughs> 제가 생각할 때는. 그래서 내보낼 게 없으니까 그냥 있는 거예요. 그리고 먹은 사람도, 다이어트 하는 사람들도 조금 먹었으니 안 나가는 거를 당연하게 여기기도 하고, 근데 음식량이 줄어든 만큼 수분 섭취도 줄어들어요. 그리고 특히 젊은 여성들 같은 경우에는 커피를 물 대용으로 먹는 경우들이 있어요. 커피나 이제 카페인 음료들은 이뇨작용을 하기 때문에 물과 함께 섭취를 하지 않는 경우에는 이게 몸에서 수분 배출은 많아지고 물 양은 적어지게 돼요. 그래서 변비를 더 촉진시키는 경우가 생겨요. 근데 이런 경우에 가장 먼저 해줘야 될 거는 수분 보충입니다. 젊은 여자분들이 변비로 가장 많이 고생을 하거든요. 사무실에 들어가서 커피 한 잔 놓고 하루 종일 먹다가 밥 먹을 때 밥 먹고 물도 잘 안 마시고.
말씀하신 커피 먹고 난 다음에 물은 어느 정도 더 마셔요?
저는 보통 1대1로 먹으라고 그래요. 이게 술을 마실 때 물을 1대1로 먹으면 알코올을 분해하기 위해서 쓸 수 있는 물을 내가 같이 끌고 들어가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수분이 부족해서 생기는 증상들이 덜해요. 그리고 해독도 빨리 되고, 똑같이 커피도 이뇨작용이 있잖아요. 커피 한 잔에 물 많이 들어있는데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지만, 그래서 커피 자체에 있는 카페인에 의한 이뇨작용이 일어났을 때 내가 그 정도의 물을 같이 먹어주면 수분 부족이 덜 생기겠죠. 같이 먹으라고 그래요. 수분 보충이 필요한데 나한테 적정량의 수분은 얼만큼인가? 사람이 하루에 필요한 물의 양은 한 2리터 정도? 요 정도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이건 사실 알기가 어려워요. 몸의 체중에 따라서도 다르고, 그다음에 땀의 배출 정도나 하는 일에 따라서도 다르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이제 보통 설명할 때는 어떻게 설명하냐면, 아침에 일어나서 처음 소변을 본 거는 좀 진하게 나오잖아요. 근데 그 이후에 보는 것들은 맑은 색깔. 우리 이제 변기에다가 누니까 색깔이 맑은 색깔이 되도록 물을 마시는 게 좋다. 만약에 색깔이 진하게 나왔다 그럼 너는 물을 안 먹은 거야. 그러니까 소변을 보고 가서 물을 한 잔 마시는 게 좋아요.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그러면 환자들 반응은 몰라요. 무슨 색깔인지. 왜? 내려버리거든요. <laughs> 안 보고. 그래서 자기의 건강을 생각할 때는 보는 게 중요해요. 그래서 보고 물을 마시는 거. 요게 이제 필요하고, 그런데 물을 생수를 마시려고 하면 정말 먹기도 싫고 물에서 냄새 나는 것 같고 역겨워요. 아무리 뭐 생수 좋은 거 사다가 마시고 아니면 정수기 물을 먹는다고 해도 역겹다고 이야기하는 경우들이 있어요. 목구멍에서 막힌대요. 이제 그럴 때는 좀 더 이제 편안하게 먹기 위해서는 성질이 한쪽으로 편향되게 치우치지 않는 거. 이를테면 뭐 메밀차나 옥수수 수염차나 아니면 녹차나 홍차나 이런 것들은 차가운 성질도 있고, 그다음에 뭐 이제 좀 너무 이뇨작용을 통해서 뭐 많이 먹었을 때는 신장에 뭐 무리를 주거나 이제 그럴 수도 있는 것들이어서 하루에 몇 번씩 먹으라고 말하기는 조금 어려운 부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이제 환자들한테 어떤 걸 먹으라고 하냐면, 뭐 호박파차, 이거는 호박에 이뇨작용이 있고 팥에 해독작용이 있는데 이거를 물과 함께 섞어서 마시게 되면 물을 통해서 노폐물 배출 효과가 있어요. 그래서 그거를 먹는 게 좋고, 호박파차 없으면 그냥 다른 것도 괜찮아요. 뭐 히비스커스나 캐모마일이나 이렇게 좀 안정시켜 줄 수 있는 차도 괜찮고, 또 추천하는 거는 둥글레차, 뭐 우엉차 이런 건데 맛은 약간 고소하고 약간 달달한 맛이 있는데 이거는 그냥 성질이 평이에요. 차거나 뜨겁거나 그렇지 않아서 들어갔을 때 그냥 물, 보리차보다 훨씬 더 이제 부드럽게 넘어갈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걸로 수분 보충을 충분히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제일 좋은 건 아침에 일어나서 물 마시기. 그 다음에 한 2시간에 한 번씩 물 한 컵씩 마셔주면 제일 좋죠. 근데 사람이 로봇가 아닌 이상, 그리고 일하다 보면 하루 한두 잔 먹기도 힘든 경우들도 있어요.
아침에 물 마시는 건 좀 괜찮아요?
일어나자마자 물을 마시는데 설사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거는 장이 안 좋은 거예요. 그 물을 통해서 장에서 경련이 일어나는 거예요. 장 점막이 민감 반응을 보이는 거거든요. 그런 사람들은 물을 조금 있다가 마시거나 아니면 좀 따뜻한 상태에서의 물을 마시는 게 좋겠죠. 사람의 몸에 70%는 물로 이루어져 있어요. 세포도 구성을 하고 피도 만들고 돌려주는 역할을 해야지 되니까. 그런데 이 또 물이 들어가서 하는 일은 세포를 윤택하게, 피부를 윤택하게, 노폐물을 배출하는 작용, 여러 가지 작용을 해야 되잖아요. 그리고 거기에 더불어서 이제 대변을 촉촉하게 만들어서 몸으로 빼주는 역할을 해야지 되고, 뭐 이를테면 물을 많이 안 먹어가지고 눈이 뻑뻑해지는 경우도 있어요. 수분이 부족해서 생기는 증상이에요. 그래서 충분한 물 섭취가 당신의 건강을 지켜줄 수 있습니다.